지금 버스에서 내려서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. 시간은 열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지금은 토트넘 트레이닝장 앞에 있어요.
Christian!
저 축구화에 사인 받아도 돼요?
네네네.
저 축구 시작한 지 별로 안 됐어요. <laughs> 학교 동아리에서 해가지고. 저 일월에 다시 유학 왔거든요.
아, 그러세요? 네.
엑시터에 있어요, 지금.
아, 그러시구나.
그래서 너무 보고 싶어서 오자마자 가, 가려고 했는데. 그리고
다섯, 네.
트로피. <laughs> 히스토리 메이커라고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리고 여거, 여기다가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아, 네. 감사합니다.
안에 편지도 있으니까 봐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혹시 내일 와도 돼요?
어, 저희 내일 훈련을 안, 안 해요, 여기서.
아, 그래요?
네네.
그럼 수요일날 떠나세요?
내일 가요.
아, 내일 가요? 어, 어떡해.
네.
오늘 마지막이네.
아, 네.
<laughs> 챔스 파이팅!
네네.
<laughs>
네, 신양 씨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네, 신양 씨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
감사합니다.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중입니다. 너무 sweet하고 너무 nice하고 아, 너무 멋졌어요. 정말. 어, 어딘가에 사인을 받아놨는데 안 구겨진 걸로 알고 받아놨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. 헉, 여기 있다. 세 번째 사인입니다. 뭐 축구화에도 받았어요.